안녕하세요. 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의 꽃새입니다. CBT 복원문제 2022년도 1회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 자, 1번 작물에서 요수량이 가장 적은 작물은? 자, 요수량의 정의 뭐죠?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식물의 건조물질, 그리고 건물이죠. 건물의 1g을 생산하는데 소요되는 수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수량이 크다. 그럼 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작물이에요. 명아주, 호박, 알팔파, 클로버 이런 것들이 물을 굉장히 필요하고 기장, 조, 수수, 옥수수 이런 화본과 작물들은 물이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각각의 숫자까지 있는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수수 고르시면 되겠죠? 자, 풍건 상태일 때 토양의 PF값, 우리가 PF값에 따라서 2.5, 4.2는 유효수분, 그리고 4.2 정도 되면 영구 위조점, 그리고 7, 굉장히 숫자가 크죠? 건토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죠. 풍건, 6풍, 6풍 해서 2번에 3번 골라주세요. 자, 일변화, 일교차에 따라서 작물 생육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가 각각의 그런 일교차에 따라서 변화하는 그 부분이 다른데요. 화해 등 이런 일반 작물은 기온의 일변화가 이런 자가 이런 거 아니고 일교차가 클 때 비교적 높은, 비교적 개화를 촉진시키고 화기도 커져요. 그래서 굉장히 추운 좀 우리나라에서 좀 일교차가 크고 그런 곳이 좀 춥다 이렇게 느껴지는 곳들이 과일이 좀 맛있는 부분들이 있죠. 일변화가 클 때 동화물질, 광합성 생산물질인 그런 부분이 축적이 많아지고 밤의 기온이 어느 정도 높아서 변온이 작을 때는 이런 이동 전류물질이 많기 때문에 생장이 빨라지고 고구마는 항온보다 변온에서 괴근, 고구마는 덩이 뿌리죠. 덩이 뿌리, 덩이 뿌리, 덩이 뿌리를 뭐라고 한다고요? 괴근. 이거 발달이 현저히 촉진되고 감자도 밤의 기온이 저하되는 변온에서 괴경의 발달이 이롭다. 이것도 문제가 진짜 약간 공무원 시험 문제처럼 길게 나오긴 했는데요. 고구마는 덩이 뿌리, 감자는 덩이 이제 줄기 이렇게 이런 것까지 연계해서 알아두세요. 자, 이거 너무 쉽다. 포충수평. 저한테 배우신 분 알겠죠? 포충수평. 자, 포장. 우리가 일정한 면적이 있겠죠. 포장. 밭을 포장이라고 하죠. 포장의 광합성 능력을 동화 능력이라고 해요. 일정한 내 밭의 면적을 뭐 가로 1m, 세로 1m 해가지고 이 정도의 내가 평균 우리가 광합성 능력을 한번 체크해보고 싶어요. 스마트팜처럼 총 연면적 구하고요. 수광 능률 구하고 평균 동화 능력 구하면 됩니다. 포, 총, 수, 평. 자, 그래도 여기 내용까지는 다 아셔야 돼요. 총 면면적, 수광 능률, 평균 동화 능력. 평균 동화 능력 이제 뭔지 아시겠죠? 평균 광합성 능력입니다. 4번에 2번.
자, 작물의 기원지가 우리나라인 것은 인삼 유명하죠? 그래서 답은 1번. 6번 바빌로프의 식물의 지리적 기원을 탐구하는데 큰 업적을 남긴 사람이에요. 그랬을 때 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학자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2번 재배식물의 기원, 이거는 캔돌리라는 학자가 식물의 지리적 기원지를 고고학 역사, 언어학적으로 고찰을 통한 재배식물의 기원을 저술했습니다. 바빌로프는요, 농경의 최초 발상지는 기후가 온화한 산간부 중 관개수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추정하였고, 지리적 미분법을 해서 기원 중심지 이런 걸 말했고, 또 식물적의 유전자 중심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위에 보셨던 이 각각의 기원지를 주장한 게 바빌로프라는 학자입니다. 자, 식물에 이용되는 유효수분, 이것만 보셔도 우리 모세관 고르실 수 있겠죠? 토양 입자, 알갱이 사이사이의 작은 공극 안에 표면 장력에 의해서 흡수, 유지되는 토양수는 모세관수, 같은 말로 모관수라고 합니다. 모관수. 자, 논에요. 요소비료, 질소비료죠? 질소비료 중에 자, 질소비료인데 이 요소비료 표대가 있어요. 그럼 항상 숫자가 써있는 게 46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럴 때 논에 들어간 질소의 유효성분 함량은 자, 15kg 포대가 있어요. 물론 15kg 포대는 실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량화 때문에 보통 20kg거든요. 근데 이제 질소 함량이 46% 있다고 했으니까 15 곱하기 0.46 해주시면 돼요. 답은 6.9. 자, 경운 뭐죠? 땅 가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운기 있다 하는 건데 경운기가 기계가 뭐 땅도 갈고 그리고 여기 이동수단도 되잖아요. 그래서 땅 갈기를 경운이라고 합니다. 땅 갈기. 자, 농업용어만 아셔도 우리가 농업 공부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거의 필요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경운의 필요성 뭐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런 문제는 되게 루프한 문제인데 해충의 발생의 증가. 자, 해충의 생태지를 파괴시키면 우리가 감소시키는 부분도 있죠. 물론 해충이 발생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틀린 거 먼저 고르시면 되겠죠. 자, 10번 춘화 처리, vernalization이죠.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춘화 처리는 추파성이 높은 품종이 식물이 춘화 요구도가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약간 말장난 같은데 틀린 거는 요건데 추파성이 높은 품종보다 추파성, 추파라는 거 뭐죠? 가을에 뿌려야겠죠. 가을에 뿌리는 이유는 뭐죠? 춘화. 봄에 꽃피기 위해선 저온이 요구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추파한다, 그럼 가을에 파종한다, 그럼 저온이 필요한, 저온이 있어야지 뭐가 된다? 꽃이 핀다는 거죠. 자, 춘화 처리하는 동안에는 아니면 후에도 산소, 수분 공급이 있어야 되고 국화과 식물 있죠. 저온 처리 대신 지베렐린 처리하면 춘화 처리 효과도 있고 춘화 처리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저온 처리 온도는 작물에 따라 다르죠. 근데 보통 0에서 10도, 약간 이렇게 보통 저온 처리를 일반적으로 춘화 처리한다 합니다. 이 문제는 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 정도 문제는 거의 농업직 공무원 수준이에요. 제가 최근에 농업직 공무원 수업까지 하고 있는데 이 문제는 기능사 시험치고는 좀 어려웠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11번 벼종자가 저온에서 발아하지 못하는 경우 휴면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저온이에요. 이럴 때 환경 조건이 이런 거죠. 바로 타발휴면. 이렇게 휴면이 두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 있어요. 이 벼종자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경우, 아니면 환경이 안 좋을 경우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답은 2번 타발휴면. 또 다른 말은 강제휴면입니다. 자, 12번 일장 감응에 따른 9가지 유형으로 옳은 것은 화하분화. 화하분화가 뭐죠? 꽃눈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꽃이 폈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그게 생기기 전에 꽃눈이 먼저 생긴 다음에 이제 꽃이 피는데, 그때 화하분화 전, 꽃눈이 생기기 전, 그리고 꽃눈이 생긴 후로 따라서 이렇게 9가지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외우기가 힘들죠. 그래서 가장 먼저 쉽게 외우실 건 LL, 그리고 II, SS 이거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딴 거 연계해 주시면 제일 좋죠. 그래서 12번에 모른 것은 1번 II, II 이거 있죠. 그래서 고추, 메밀, 토마토, 그래서 고메밀, 벼, 특히 조생종 같은 경우에 이거 해당된다는 거 또 체크해 주세요. 자, 맥류나 벼를 재배할 때 성숙기에 강우에서 발하는 수발아. 자, 수발아 하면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수, 물이에요. 수. 수인데 발아했어요. 자, 제가 못 그리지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벼가 있어요. 네, 벼가 있고 이렇게 벼에 이제 우리가 먹는 쌀밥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콤바인으로 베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태풍이나 여러 가지 이래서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여기서 자체에서 싹이 나요. 징그러. 이렇게 해서 싹이 나요. 이게 바로 수발아입니다. 수발아 되면 이거 상품 가치가 있을까요? 전혀 없죠. 상품 가치가 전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기농업 공부하시는 분들이 또 어떤 거 공부하시냐면은 손해평가사라는 걸 공부하세요. 손해평가사. 그래서 이런 것들 쓰러지면은 우리가 쓰러지는 걸 뭐라고 하죠? 도복된다고 하죠. 이 도복된 걸 다 체크하셔가지고 이제 부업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수발아 현상은 어때야 된다? 막아야 된다. 우리 농민 입장에서 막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리타드 잎재 이런 거 살포하고 이런 것들도 있고 밑에 2, 3, 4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밀보다는 성숙기가 빠른 보리 재배하거나 조숙종이 만숙종보다 수발아 위험이 적고 휴면기간이 길어 수발아 위험이 낮고 도복이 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셔야겠죠. 그런 부분도 생각해 주세요. 자, 1번이 왜 틀렸냐면 유분할기 초기에 3, 5cm 무르기게 되어주고 이거 틀린 거죠. 유분할기 초기에 왜 돼요? 얘가 쓰러지는 시기는 이제 꽃이 피고 이런 열매가 달리는 그런 이제 유수 분화기 이렇게 큰 초기가 아니라 이렇게 달리는 그런 시기인데요. 그렇죠? 답은 1번입니다.
녹식물체 vernalization. 자, 우리가 vernalization, vernalization 둘 다 맞는 말이고, 종자시기 때 저온 받을래, 아니 녹식물체기 때 저온 받을래 두 가지 구분을 했을 때 녹식물체, 식물체가 있어요. 그럴 때 양배추, 양파, 당근, 우엉, 국화, 스토크, 히오스 이런 것들이 바로 녹식물체에 이렇게 저온을 받았을 때, 보통은 저온입니다. 물론 고온인 작물도 있어요. 저온일 때 이렇게 꽃이 피는 거죠. 양배추 이제 식물체가 있어야 꽃피려면 저온 받아야 되고, 양파도 마찬가지예요. 자, 15번 삽목이죠. 우리가 영양번식할 때 삽목, 접목, 취목, 이렇게 분주, 조직배양 뭐 이렇게 5, 6가지로 구분하는데, 삽목, 녹지삽, 이 당년 초본 녹지를 5, 6월에 삽목하는 것들, 이걸 녹지삽이라고 해요. 이런 문제도 좀 어렵죠. 이건 거의 원예기능사에 이제 어렵게 헷갈리게 나오는 문제들이죠. 15번에 카네이션 3번입니다. 16번 젖은 토양에 중력의 1000배의 원심력을 작용시킬 경우 잔류하는 수분 상태는, 자, 우리가 이런 것도 용어 싸움인데 수분 당량 ME 이렇게 젖은 토양에 중력 1000배의 원심력을 작용시킬 때 잔류되는 수분 상태 PF는 2.7 포장 용수량 부근입니다. 수분 당량 따라해볼까요? 수분 당량. 자, 17번 유축, 가축을 기른다는 거죠. 또는 혼동농업, 이와 비슷한 뜻으로 식량과 사료를 서로 균형 있게 생산하는 농업은 바로 이런 것들, 제가 추구하는 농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물을 기르고 저희 남편이 가축을 길러서 함께 서로 혼동하는 식량과 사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 포경입니다. 답은 포경. 18번 작물의 추나 처리 온도와 처리 기간으로 옳은 것은, 자, 추파맥류는 최하 종자를 이렇게 0에서 3도, 30에서 60일, 배추는 최하 종자를 마이너스 2에서 1도, 그리고 콩은 10에서 30도 정도의 범위예요. 이 문제도 좀 어렵죠. 이것도 거의 공무원 수준에 나오는 이렇게 좀 세부적이고 지역적인 문제죠. 18번에는 4번. 19번 작물의 파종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파종을 할 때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죠. 그래서 19번의 답은 1번이에요. 자, 선종이 뭐냐? 선별한다는 얘기예요. 파종 전에 우량한 종자를 가려내는 것을 선종이라고 합니다. 20번 작물의 생육에 광합성 영향을 주는 적색광의 파장은 좀 쉽죠? 적색광은 630에서 680 나노미터, 청색광은 430에서 460 나노미터. 그래서 670 나노미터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토양 생산 요인 중 지형, 모재, 시간 내에 영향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 지형, 모재, 시간.
자, 24번 유효수분, 굉장히 중요한 수분 범위죠. 바로 포장용수량분의 영구 위조점, 포장용수량에서 영구 위조점 2.7에서 4.5 범위 알아두세요. 밭의 유형별 분류에 속하지 않은 것은, 자, 우리가 논토양, 밭토양 이렇게 종류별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기농업에서 항상 토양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데 토양이 가장 기본이에요. 아무리 스마트팜 있어도 이런 부분 무시하시면 안 돼요. 토양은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노지에서 얘기를 할 때, 이제 하우스 간 노지에서 얘기할 때 또 논토양, 밭토양 굉장히 종류별로 중요를 하는데, 자, 먼저 논토양 먼저 보고 갈까요? 자, 보통답, 보통전 제일 많죠. 그리고 사질, 습담, 미숙, 염해, 특이, 산성답. 그리고 특이, 중성답이 해당되지 않게 된 답은 3번입니다. 밭이고 밭, 밭, 밭. 그리고 여기는 전이잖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밭전자 한문에 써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고원밭, 고원전 같은 거고요. 미숙밭, 미숙전 같은 거고요. 화산의 밭, 화산의 전 같은 겁니다. 그래서 특이 중성밭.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해당되지 않는 거죠. 논의 특이 상성 답이 있는 거죠. 답은 3번. 저위 생산지 개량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저위 생산지. 저위 생산지가 뭐죠? 영어로 low productive land. 생산량이 낮은 땅이에요. 그래서 농작물 생산에 있어서 그 지방의 평균 수확량보다 적은 또는 현재 생산량 이상으로 생산할 것 같은 그런 지역인 거죠. 그래서 저위 생산지, 땅이 안 좋을 때 이것들을 개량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답은 이제 4번. 미숙답은 신경하고 다량의 볏짚을 시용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25번에 4번. 자, 토양에 서식하고요. 그리고 토양으로부터 양분과 에너지를 얻고 배설물이 토양 입단, 떼알 구조를 증가시키는 거. 그래서 지렁이죠. 그래서 저는 지렁이 봐도 너무 예뻐요. 사랑한다 지렁아. 그렇죠? 자, 27번 알뿌리 형태가 구슬줄기, 구경이죠. 우리가 우리 알뿌리 작물을 5가지로 분류했을 때 구경해서 구분하시는 거. 27번의 답은 4번입니다. 시클라멘. 그리고 28번. 28번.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토양에 첨가하는 유기물 성분 중 미생물에 의해서 가장 느리게 분해되는 거 리그닌이에요. 헤미셀룰로스, 셀룰로스 참 이렇게 논란이 많아요. 이런 건 제일 논란인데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이슈긴 한데 사실 문제 내기에는 리그닌, 당류 가장 쉽습니다. 28번에 리그닌 답은 4번입니다. 29번 토양 미생물 중 흙냄새 난다. 되게 흙냄새, 사람의 치유에도 관련이 있죠. 방선균이에요. 답은 29번에 3번입니다. 자, 30번 토양이 환원 상태로 되는 이유로 거리가 먼 것은, 자, 환원이라는 뜻이 항상 우리가 용어가 헷갈려요. 산소의 화합물에서 산소가 소모되거나 그리고 전자를 얻는 반응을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30번에 거리가 먼 것은 철, 망간, 양분 용달되기 때문이다. 이런 건 해당되지 않죠. 자, 논토양이 환원되는 거는 물에 잠겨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생물 호흡에 산소가 소모되기 때문에, 유기물 과정에서 산소가 소모되기 때문에 환원이 되는 거예요. 2번은 해당하지가 않습니다.